이걸로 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자라라.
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자라라.
물러설 수 없어요.
무럭무럭 자라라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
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
물러설 수 없어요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무럭무럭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무럭무럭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이기고 또 이긴다.